네. 우리 카리스마 넘치는 셰프. 네, 멋집니다. 왼쪽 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하트 좋습니다. 하트 오른쪽 그쪽.
어, 일단 우선 기본적으로 요리를 배워야 했었고요. 그래서 어, 셰프님들께 실제로 현장에서도 계속 상주하고 계시는 셰프님들께 배우고 촬영 전부터 어, 요리 연습을 했고, 그리고 사투리적으로도 어, 가장 중요했던 부분 중에 하나라서 집요할 정도로 집착을 하면서 어, 여쭤보고 계속 네, 체크를 하면서 준비를 했고요. 서진이네 촬영할 때는 그 설거지 위주나 아니면 채칼질 위주로 했었다면 이번에는 그래도 칼질을 배워서 어, 칼질에 재미를 붙여서 할 수 있었던, 근데 제가 만약에 그 이전에 서진이네 촬영이 없었다면 조금 더 두렵고 힘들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저희 당신의 맛 초반 촬영할 때 흑백 요리사가 굉장히 <laughs> 어, 이렇게 어, 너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었어서 저도 굉장한 애청, 애청자였었고, 어, 그래서 보면서 이제 셰프님들마다 음식을 할 때 어떤 정말 이 노력과 진심을 담아서 하는 모습이 매 장면마다 어, 되게 인상 깊게 느껴졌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제 캐릭터를 연기를 할 때 좀 더 책임감을 갖고 연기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되게 많이 됐었던 것 같아요. 그냥 그 프로그램을 보는 것 자체만으로도. 그래서 특정 어떤 셰프님을 어, 이렇게 했다기보다는 네, 그 프로그램 자체를 되게 네, 재밌게 본 애청자로서 셰프 역할을 잘 해내고 싶었습니다.
맞아요. 음.